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하느님을 사랑의 하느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희망의 하느님이시기도 합니다. 빠드레 비오께서는 당신의 영적 자녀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커다란 믿음을 갖고 지극히 거룩하신 하느님의 양팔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느님의 자비에 여러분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좋으신 하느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낮추십시오. 마지막으로 하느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셨던 모든 은혜와 앞으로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모든 은혜에 대해서 감사드리십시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희망을 간직합시다. 좋으신 하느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 속에서 항상 희망을 간직하며 살아갑시다.